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오전 열한 시를 지나가고 있고요. 네, 먼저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오전 하려고 했는데, 음, 제가 요 며칠 동안에 좀 많이 힘들었는지 오늘 몸 상태가, 예, 메롱입니다. 그래서 좀 짧게 영상 녹화로, 음, 오늘은 오전 시간 방송을 대체하려고 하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삼천육백오만 원이네요. 일단은 삼천육백, 해외 같은 경우는 이만 칠천 불을 현재는 넘겨준 상황입니다. 예, 이만 칠천 불을 넘겨주면은 그래도 예, 마지노선, 예, 하락에 대한 마지노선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강력한 상승 시그널이 하나가 있다고 했죠. 항상 날봉에서 예, 삼백육십일 선과 예, 이백사십일 선에 대한 골든 크로스인데 아직 골든 크로스가 나오진 않았어요. 지금 자리 보면은 음, 이, 삼 일 정도 되면 확실하게 골든 크로스가 된 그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그림이 나오면서 현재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여기 양봉이 하나 뜨면서 예, 본격적인 추세 전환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이십오 일에서 이십육 일 정도가 어, 디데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며칠 안 남았어요. 보통 우리가 한 두 달 기다렸잖아요. 예, 골든 크로스가 나기 전까지 여기 벌어졌던 거, 여기서 이만큼 벌어졌던 게 예, 지금 한두 달 동안 여기까지 이제 올라와서 드디어 마무리 짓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겨우셨겠지만은 예, 잘 참으셨고 잘 기다리셨고요. 우리가 뭐 농사를 져놓으면 농사를 짓고 수확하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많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제 수확할 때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알트코인들도 거의 비슷해요. 뭐 알트코인들도 사실 지금 자리에서 어떤 특정한 코인이 올라갈 수 있다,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은, 어, 찾아내기는 힘든 상황이고요. 그나마 오늘은 스택스가 좀 올라가네요. 스택스 같은 경우는 오늘 <coughs> 음, 오늘 빗썸에서 상장한다고 하죠. 예, 빗썸에서 상장이 있다고 해서 조금 예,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 같고요. 그 밖에도 비트코인 캐시라든지 뭐 어저께부터 약간 중국계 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들의 움직임도 사실 조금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중국계, 음, 투자 바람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예, 재밌는 것은 미국 증시는 계속 좋아요. 에스앤피 오백도 좋고 나스닥도 좋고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도 어저께 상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 도미넌스는 사십칠 점 구, 뭐 사십팔은 깨졌지만 아직까지 비트 도미넌스가 확 떨어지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뭐 비트 도미넌스가 뭐 깨지든 안 깨지든 뭐 어떻게 보면 비트 도미넌스가 안 빠진다는 소리는 아직까지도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예, 기대를 걸고 있다는 소리인 거고요. 만약에 비트 도미넌트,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진다고 하면은 뭐 사람들이 이제 비트는 어느 정도 적정선까지 올라왔구나, 이제 저평가된 alt들로 넘어가야 되겠다, 뭐 이런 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뉴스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예, 뉴스 중에 좀 재밌는 뉴스가 하나 있더라고요. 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에서는 보면은 비트코인이 뭐 좋다라고 말했다가 비트코인이 나쁘다고 말했다가, 걔네들은 전문가라고 세계에서 가장 유, 그 유능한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집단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맨날 달라요. 하는 말들이 그냥 그때그때 예, 이랬다 저랬다. 이번에 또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뭐라고 그랬어요? 계속되는 긴축에 암호화폐는 더 약세가 될 거다, 더 안 좋아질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이것도 똑같은 내용인데 보는 사람마다 관점에 따라서 완전 다른 의미로 발견이 됩니다. 네, 제이피모건 뉴욕 본사에서 열린 투자자 프레젠테이션에서 높은 금리에 따른 자산시장의 붕괴가 현재 진행 중이며 이것이 단기간 개선되지 않을 것이라 밝혔다. 그는 오월까지 이어진 금리 인상에도 연준은 유월달 금리 인상 여부를 여전히 논의하고 있다며 이런 상황은 투자자들에게 자산시장 투자에 대해 매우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게 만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을 바꿔보잖아요. 금리 인상이 되면은, 음, 자산시장의 투자, 자산시장의 투자에는 여기는 주식도 포함되는 거고요. 부동산도 포함되고요. 모든 게 다 포함되는 거거든요. 예, 이로 인해 암호화폐 등 위험자산 피해는 막심할 것으로 강조했다. 근데 문제는 암호화폐가 위험자산이다. 그런데 모든 투자자산이 보수적이다. 그러면 금이고 부동산이고 주식이고 채권이고 국채고 다 무너진다는 소리거든요. 실제로 금리가 올라가면 그렇게 돼요. 실제로 금리가 올라갔을 때 강세를 보였던 거 뭐였을까요? 달러였죠. 근데 달러도 이제 말이 안 되는 게 금리를 올리고 긴축을 하잖아요. 여기 말에서 약간 그 에러가 있는 게 긴축을 하고 금리가 올라가면 달러 강세가 맞아요. 근데 지금 긴축을 해요. 긴축을 하면서 뭐를 하고 있어요? 뒤로는. 예. 긴축을 하고 금리가 올라가면은 비트코인도 안 좋은 영향을 주겠지만 지금 긴축을 하면서 뒤로는 돈을 찍어내고 있죠. 미국 같은 경우가. 예. 그래서 돈을 풀어요, 뒤에. 그래서 앞뒤가 다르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오히려 달러의 가치가 하락을 하고, 예. 자, 지금 여러분들이 뉴스 보시는 여러 개 보면은 현재 일시적으로 달러 원화 가치, 달러 가치가 올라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일시적 현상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죠. 아직 시장에 달러가 풀리지 않아서 그런데 이번에 미국에서 예, 디폴트를 막기 위해서 예, 달러를 찍어내고 하게 되면은 긴축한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도 다시 해야 되나 어쩌나 이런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신나게 틀어놓은 다음에 춥다고 보일러 켜는 거는 똑같은 거거든요. 예, 지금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사람들 믿을 만한 게 없죠. 그리고 투자 시장이 무너지는 건 다시 말하자면 실물경제랑 밀접한 연관이 있죠. 근데 투자 상품 중에서 <laughs> 실물경제랑 특별히 영향을 안 받는 거는 금이 있습니다. 금.
네, 뭐 주식이 무너진다고 해서 뭐 경제가 안 좋아진다고 해서 금 가격이 떨어지진 않거든요. 오히려 올라가지. 근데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도 실물 경제하고 사실 큰 영향이 없거든요. 왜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주식시장이 무너지느냐? 왜 다른 투자 시장이 무너지느냐? 먼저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부동산에 대한 월세라든지 대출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대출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은 지출을 줄이게 되고요. 지출을 줄이게 되면은 당연히 기업의 실적에 영향을 주고 실적에 영향을 주면은 당연히 주식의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그게 상관이 없거든요. 예. 비트코인에 뭐 실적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참 재밌어요. 분석하는 거에서 달라서 재밌어요. 이것도 나오잖아. 예. 이번 아크 애널리스트는, 아, 아크 하나가 딴 거 있었는데. 음. 기사 하나가 또 아까 올라온 게 있었거든요. 아, 여기 짐 로저스. 짐 로저스가 뭐라고 했어요? 달러 패권 끝나고 있다. 이거 나오잖아요. 달러 패, 달러 패권이 끝나고 있다고 언급했다. 미국이 달러를 정치적 무기로 이용하면서 동맹국과 적대국 모두 대안을 찾아 나서고 있고 이에 따라 달러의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다. 고 주장했다. 그는 <laughs> 긴축통화는 중립적이어야 한다. 하지만 지금 워싱턴은 규칙을 바꾸고 있다. 백오십 년 이상 정상을 유지한 통화는 없다고 말했다. 다만 달러를 대체할 통화는 아직 없다며 위안화는 폐쇄적인 한계가 있다고 언급했다. 근데 이거 보면서 뭐 생각해요? 지금 로저스 같은 경우도 코인을 많이 투자하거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그 대체가 될 수가 있어요. 전 세계 어디서도 예, 간편하게 간단하게 사용될 수 있고 또 실제로 지금도 국제통화로 사용이 되고 있죠. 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결국은 보급 뭘로 받았어요? 달러로 받았어요. 네, 달러로도 받았지만 대부분 비트코인, 암호화폐로 투자를 받았죠. 예, 그만큼 빠르고 정확하고 또 언제 어디 나라에 가서든지 예, 그 화폐 가치로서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에프티엑스에서도 다시 운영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미국에서 에프티엑스가 다시 운영이 재개되면 이거는 코인 시장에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고요. 또 오늘 예, 비트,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오십입니다. 중에 어저께보다 조금 올라왔죠. 예, 비트코인 이만 칠천 분 넘기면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오늘 뉴스는 이 정도로 보이고요. 뭐 비트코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과론적으로는 사실 작은 그림으로는 모르겠어요. 올라갈 거다 떨어질 거다 말은 못하겠는데 큰 그림으로 만약에 뭐 이, 삼 일 뒤 일주일 그림 보면은 예, 골든크로스 엠에이씨디에서도 예, 꺾이고 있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 역시도 고개를 치워 들고 있다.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시장에 있어서 어느 정도 조정이 끝자락에 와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요. 그리고 예, 반등도 나올 수 있다. 또 오뽀야 너는 맨날 한 달 전부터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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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까지 반등이 안 왔어? 근데 원래 이렇게 추세를 돌리는 자리가요 한두 달 걸려요. 정말 지루한 겁니다. 그래서 예, 하락할 때보다 추세를 돌리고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가 힘든 거예요.
네, 여기도 보시면은 그래서 떨어지다가 이거 돌리는데 여기서 또 일월 달부터 해갖고 이거 돌리는데 한 달 정도 걸렸거든요. 얘는 이거 돌리는 게 여기보다 가격이 좀 더 원만해요. 요 돌리는 자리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 올라가려고 그러면 여기까지 거리가 시간이 있잖아요. 칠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나와야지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오월 달에는 추세 전환이 되는 해가 될 수 있고 육, 칠월 정도가 돼야지 가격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도 자주 드렸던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근데도 코인판이라는 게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가다가도 이렇게 급등이라는 게 있죠. 이렇게 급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아무도 모릅니다. 예, 아무튼 중요한 거는 지금 자리에서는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 얘기 드리고 싶고요. 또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모든 상황들이 뭐 힘드신 분들 투자해놓고 이제 너무 오래 기다리고 또 마이너스가 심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포기하게도 되고 자포자기하게도 되고, 예, 스스로 탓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탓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게 되는데요. 어, 제가 항상 그런 얘기하죠. 강력한 존버들, 쉽게 말해서 강성 유저들이 예, 욕하고 떠날 때가 바닥이다. 예, 근데 욕, 욕하고 떠나진 않는데 조용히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이거 뭐 제 방송뿐만 아니라 뭐 대부분의 코인 방송이라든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 관심 안 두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가 기회입니다. 네, 항상 예, 수렴이 <laughs> 되고 나서 예, 조용한 시장에 갑자기 폭등이 오는 거거든요. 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아무튼 저는 끝까지 버텨봅니다. 제 말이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도 힘내시고요. 아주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지금 식은땀 흘리면서 나름 그래도 한 십 분 넘게 영상 찍고 있네요. 음, 좀 쉬겠습니다. 예, 좀 쉬고요. 이따 저녁 때 뵐게요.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